차렷. 준비. 시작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바로 쉬어. 차렷. 준비. 시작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바로 쉬어. 차렷. 준비. 시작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아래 막기. 몸통 지르기. 바로 쉬어.
YouTube three Min Taekwondo.